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25년 신상품이 입고되었습니다. 신상품과 함께 빅세일 중이니까요. 샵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쇼핑몰 또는 영업시간 내 전화 주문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예쁜 세입 중에 하나인 애플베이커를 보여드릴게요. 예쁜 그릇들 사이에서 눈길을 끄는 건 바로 이것, 애플베이커입니다. 한국에서는 계란찜기로 많이 사용하는데요. 미국 같은 서양권에서는 사과를 계피가루와 함께 오븐에 쪄내서 먹는 요리를 해서 먹습니다. 그래서 애플베이커인데요. 우리가 감기에 걸렸을 때 배숙을 해먹듯이 서양권에서는 이런 애플베이커 안에다가 사과 그리고 꿀, 계피가루를 넣어서 오븐에 구워서 이렇게 배숙처럼 숟가락으로 떠먹는다고 하네요. 비타민C가 풍부한 사과를 먹으면 아무래도 감기에 좋겠죠? 요즘 그릇 매니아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며 품절 대란을 일으키는 아이템 애플베이커입니다. 남자분들도 매장에 들어오시면 아내에게 줄 선물 또는 지인에게 줄 선물로 꼭 애플베이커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만큼 인기도 많고 너무 예쁘고 또 실용적이라서 여러 개를 쟁여두고 지인들에게 하나씩 선물하는 세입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주는 분들도 받는 사람도 만족도가 높은 세입 중에 하나인데요. 가격도 부담 없이 선물로도 하기 좋고 집에서도 계란찜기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몇 달간 품절되어 많은 손님들이 아쉬움 속에 발길을 돌렸던 인기 세입 애플베이커 드디어 재입고되었습니다. 지금 빨리 만나보세요. 이 애플베이커는 둥글고 포근한 형태가 추석 보름달을 닮았습니다. 달처럼 둥근 그릇은 복을 뜻하며 온전함과 풍요, 가득 찬 행운을 상징합니다. 추석 명절 선물로 좋은 기운을 전해보세요. 예쁜 사과 모양의 애플베이커는 새 집의 분위기에 어울리고 예술가가 직접 그린 예쁜 문양이 주방에 따뜻한 감성을 더해줍니다. 요리 초보들도 쉽게 계란찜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계란 4개 정도 넣으시고요. 거기에 물 조금, 소금 조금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따라서 4분 이내 또는 5분 이내로 돌리시면 촉촉하고 부드러운 계란찜이 완성됩니다.
바닥에 들러붙지 않아서 고객님들이 특히 좋아하시는데요. 설거지가 쉬운 계란찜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 쉽게 쉽게 반찬 하나 뚝딱 되는 정말 매직 같은 애플베이커입니다. 그리고 찬밥이라든지 떡 같은 거 남았을 때 담아 두셨다가 냉장고 보관하시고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촉촉하게 갓 지은 밥처럼 또 갓 나온 떡처럼 그렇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집들이 선물은 물론 신혼부부를 위한 선물, 이번 추석 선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지금 빅세일 기간 예쁜 사과 하나 드려가세요. 찾아오시는 길 안내해 드릴게요. 지하철 이용하시는 분은 캠퍼스타운역에 내리셔서 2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바로 왼쪽에 롯데캐슬 아파트 상가가 보이는데요. 2층으로 올라오시면 되고요. 2층에서도 B동 농협은행 맞은편에 저희가 위치해 있습니다. 차 이용하시는 분들은 내비게이션에 인천 연수구 송도동 226 검색하시면 롯데캐슬 캠퍼스타운 GATE 3이 검색되어집니다. 상가 아파트 쪽에다 주차하지 마시고 쭉 직진하셔서 GATE 3으로 들어오세요. GATE 3으로 들어오시면 상가 오피스텔 주차장 입구가 보이십니다. 주차하시고요. 2층으로 올라오시면 농협은행 맞은편에 저희가 있습니다. 주차장 넓고 주차하기 편하니까요. 자차 이용하시는 분들 이 영상 한번 보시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서울에서 버스 타고 오시는 분들은 M6724, M6750 타고 오시면 캠퍼스타운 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길 건너 맞은편에 롯데캐슬 캠퍼스타운 상가 보이실 겁니다. B동 2층으로 오시면 됩니다.